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단원인 정수와 유리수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선생님, 학교에서 자연수, 분수 이런 것들에 대해 배웠는데 오늘은 또 다른 수에 대해 배워야 하나요?
네, 오늘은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포함하여 숫자로 더 많은 개념에 대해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흔히 몸무게가 지난주보다 증가했다, 감소했다, 물건을 팔아서 이익이 발생했다, 손해를 봤다, 주식 가격이 상승했다, 하락했다 하는 말을 주변에서 많이 사용하거나 듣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증가, 이익, 상승, 이러한 용어들은 흔히 숫자로 어떻게 표현할지에 대해 생각해 보셨나요?
선생님, 증가하면 더해주고 감소하면 빼주면 되지 않나요?
네, 맞아요. 증가, 이익, 상승, 이러한 표현들이 나오면 플러스로 표현할 수 있고, 감소, 손해, 하락, 이러한 용어가 있으면 마이너스로 표현할 수 있어요. 하지만 기준을 어디에 두냐에 따라 숫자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는 것이 표현에서 더 편리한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지상 십 미터, 지하 오십 미터, 십 년 후, 오십 년 전, 영상 십 도씨, 영하 오십 도씨 이러한 용어들이 나올 때 숫자 앞에 플러스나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숫자로도 표현되지 않을까요? 왼쪽에 빨간색 부분은 플러스로 표현하는 것이 더 편하고 오른쪽에 지하, 오십 년 전, 영하 이러한 용어들은 마이너스로 표현하는 것이 더 편리합니다. 이때 플러스가 앞에 있는 숫자들은 양수, 마이너스가 앞에 있는 숫자들은 음수라고 합니다.
선생님, 숫자 앞에 플러스가 있으면 양수, 마이너스가 있으면 음수라고 하면 되나요?
네, 하지만 대부분 숫자 앞에 플러스 기호는 생략해서 사용합니다. 따라서 자연수는 플러스가 앞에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선생님, 그러면 분수에도 양수, 음수가 있나요?
네, 좋은 질문이에요. 분수 앞에도 마이너스를 붙일 수 있어요. 이것도 음수예요. 숫자 앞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모두 음수이고 없으면 양수예요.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자연수는 양의 정수라고 부르고 자연수 앞에 의미부호가 있는 수는 음의 정수라고 합니다. 이때 영은 양의 정수도 음의 정수도 아닙니다. 하지만 정수에 속해 있습니다. 우리가 배웠던 숫자 중에는 이분의 일과 같은 분수도 있습니다. 영 점 삼의 경우에는 십분의 삼으로도 표현이 됩니다. 오의 경우에는 일분의 오와 같은 의미라고 배웠습니다. 지금까지 배웠던 숫자들 앞에 이제는 마이너스를 추가하여 수들을 표현한다고 이해하면 됩니다.
선생님, 그러면 지금까지 자연수, 분수에 대해 배웠는데 앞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마이너스 자연수, 마이너스 분수로 읽어야 하나요?
새로운 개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수의 비로 나타낼 수 있는 수, 즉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유리수라고 합니다. 유리수도 마찬가지로 양의 유리수, 음의 유리수가 존재합니다. 영은 양의 유리수도 음의 유리수도 아닙니다. 하지만 유리수입니다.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유리수에 대해 다시 설명해 주세요.
우리가 수학에서 처음 배웠던 일, 이, 삼, 사, 오와 같은 숫자들은 자연수 또는 양의 정수입니다. 이 숫자들의 마이너스가 붙으면 음의 정수가 됩니다. 양의 정수, 음의 정수에 영까지 포함한 모두를 정수라고 합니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영 점 삼, 이 점 오와 같은 수들은 정수가 아닌 유리수들입니다. 이렇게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모여 유리수 전체가 됩니다. 조금 더 설명이 되었나요? 계속해서 말씀드리면 이러한 유리수는 수직선 위에 점을 대응시키는 방법으로 보여줄 수 있어요. 수직선에서 기준이 되는 영을 원점이라고 하며 오른쪽을 양수, 왼쪽을 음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의 대소 관계를 따질 때 왼쪽 방향을 가면 갈수록 수의 크기는 작아지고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수의 크기는 커집니다.
선생님, 그러면 양수는 영보다 크고 음수는 영보다 작은가요?
네, 양수와 음수는 영보다 큰 수인지 작은 수인지를 의미하는 것이지 자연수나 유리수와 같이 어떤 수에 속하는가 하는 개념이 아닙니다.
선생님, 그러면 마이너스 오는 영보다 작은 수인가요?
네, 앞에 마이너스가 붙은 모든 수는 영보다 작다고 보면 됩니다.
선생님, 수직선에서 보면 앞에 마이너스가 붙은 숫자는 커질수록 왼쪽으로 가게 되잖아요.
숫자는 커지더라도 마이너스가 앞에 있으면 점점 왼쪽으로 가겠네요.
네, 맞아요. 마이너스가 앞에 있는 숫자 크기는 실제 숫자의 대소관계와 다릅니다. 수직선 위에 숫자들이 있을 때 가장 왼쪽에 놓이는 숫자가 가장 크기가 작다고 기억하면 됩니다. 수직선 위에서는 원점까지의 거리를 절댓값이라고 하는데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마이너스 삼인 경우 원점까지 거리는 삼이고 오의 경우 원점까지 거리는 오가 됩니다. 절댓값을 표현할 때에는 숫자 양옆에 세로 막대기를 해주면 됩니다. 절댓값은 거리의 개념이므로 플러스와 마이너스 부호를 떼어낸 수와 같아요.
선생님, 그러면 영의 경우에는 절댓값이 없나요?
영의 절댓값은 영이라고 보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절댓값은 원점과의 거리와 같으므로 항상 영 이상의 양수 값을 가져요. 이번 시간엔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다음 시간엔 유리수의 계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